사도행전 14장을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1차 순회 사역이 마무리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왔던 이렇게 쭉 가다가 다시 다 돌아가는데요. 어쨌든 이고니온을 지나서 이제는 루스드라에 오게 됩니다. 루스드라에서는 회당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는 사도행전 3장에 있었던 역사와 같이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을 복음의 능력으로 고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제우스와 헤르메스라는 신의 현현으로 이렇게 보고 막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 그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오늘 보게 될 것입니다. 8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좀 긴 내용이지만 그 말씀을 통해서 또 은혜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8절을 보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자, 루스드라를 한번 봅시다. 이고니온에서 서남쪽으로 약 45km 지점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사실 2차 전도 여행 때 바울이 이 루스드라에 있는 디모데를 데리고 가요. 디모데의 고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마 이때 루스드라에서 디모데가 세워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찾아지고 그 가정이 찾아져서 세워져서 나중에 2차 때 데리고 갔다가 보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도 타우루스 산맥의 고원 지역인 해발 한 1100m에 세워진 고원 도시라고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회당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루스드라에서는 회당 사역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울팀은 시장이나 광장 등 사람들이 많은 현장을 갔던 것 같습니다. 자, 거기서 바울팀, 특히 바울은요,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 것을 보고 사도행전 3장의 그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처럼 그 루스드라 지역에서 아마 소문이 난 앉은뱅이, 못 걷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이 사람도 역시 아마 구걸을 하지 않았겠나 싶은데요. 그 사람을 주목하고 보게 됩니다. 이제 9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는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자, 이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앉은뱅이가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를 잘 들은 겁니다. 아마 이렇게 은혜를 받는 모습이 보였겠죠. 바울이 이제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 앉은뱅이가 그 말씀을 주목하여 듣는 것을 보고, 아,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있구나를 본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본 겁니다. 제가 사역을 해보면요, 말씀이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말씀이 들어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 사람이 말씀이 들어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바울이 깨달은 거죠. 이제 큰 소리로 이제 이런 겁니다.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이제 바로 이제 아, 하나님 이 사람 살리기 원하시는구나 깨닫고요. 네 발로 일어서라. 이렇게 세운 것도 아니고 다 얘기한 겁니다. 자신의 발로 일어나 걸어버린 겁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요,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지금요, 무리가 이제 앉은뱅이 그곳에 늘 처음부터 앉은뱅이 돼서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을 알지 않습니까? 일어나 버렸고 걷고 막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놀래버려가지고요. 이 지금 루가오니아 성이 두 개가 있었다는 것입니까? 루가오니아 성이 뭡니까? 루스드라와 더베라 그랬잖아요. 그걸 합쳐서 그래서 그 언어로 지금 뭡니까? 말을 말하는데 뭐랍니까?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무슨 신입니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와 헤르메스. 지금 이 루스드라 성 바깥에 제우스 신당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우스가 왔다. 헤르메스가 지금 사람의 모습을 하고 온 것 같다. 라고 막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우스는 신이지 않습니까? 그 신의 대변인 같은 게 헤르메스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시외 제우스 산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시외란 말은 성 바깥이죠. 제우스 신당에 있었던 제사장이요. 이 신들이 왔으니까 이 소를 잡으려고 소 위에 화환을 덮으셔가지고 이제 소를 희생제로 드리려고 이제 대문 앞에 와가지고요. 무리와 함께 이제 제사를 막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이제 막 하는 거죠. 두 사도 이제 바나바와 이제 바울이요. 막 옷을 찢고요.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서 소리 지른 겁니다. 하지 말라고 막았겠죠. 당연하죠. 영광을 하나님이 받는데 인간이 받으면 안 되잖아요. 인간은 인간이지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요, 왜 이러느냐, 왜 일을 하느냐. 여러분도 사람이고 나도 사람이고 우리도 사람이다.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다. 똑같다. 신이 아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것은 이런 헛된 우상을 숭배하고 말도 안 되는 틀린 신을 믿는 것에서 돌이켜가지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다. 돌아와라! 딱 선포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지나간 세대란 말은요, 사도행전 17장 30절에도 나오는데 알지 못하던 시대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기 이전의 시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이전의 시대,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타락하도록 놔뒀던 그 시대에는 이걸 가만히 두셨어요. 그런데요, 이제 뭡니까? 묵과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은 언제나 놔뒀지만 당신을 증언하셨다, 나타내셨다. 이게 자연계시와 일반은총, 보통 일반계시라 그러거든요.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을 주시는 선한 일을 하시는 그 하나님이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 마음에 만족을 주신 게 아니냐. 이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다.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요, 특별 계시를 주시기 전에 일반 계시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걸 핑계 못하게끔 해놨다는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사도행전 17장 27절이나 로마서 1장 20절에 이런 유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지금 루스드라의 사람들에게 자신들은 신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딱 하고 오히려 복음을 받아야 된다는 걸 통해서요, 그 제사를 막았어요. 이제 복음을 전한 거죠. 물론 이것 때문에 믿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고요, 믿지 않는 사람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요때 이제 내일 보겠는데요. 누가 오냐면요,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있는 유대인들이요, 바울이 계속 복음 전한다는 얘기를 듣고요, 이 어디까지 왔습니까? 루스드라까지 와서 이제 돌로 쳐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 이야기가 내일 나옵니다. 참 복음 전하는 가운데서요, 방해하는 사람들은요, 생명 걸고 방해합니다. 집중해서 방해합니다. 복음 전하라면 그런 일 안 하는데 복음 막는 일은 그렇게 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 전하는 전도자가 이런 생명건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이렇게 사람들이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신처럼 대우하기도 해버린다는 거죠. 이게 지금요, 세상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사단이요, 이 세상 시스템을 가지고 말도 안 되는 지식들을 믿게 만들고, 종교도 말도 안 되는 종교들을 만들어 놓고요, 정치와 경제도 다 장악해갖고 문화까지 다 장악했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영화나 문화를 만들었어요. 이 아이들을요, 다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이걸 깨야 됩니다. 그래야 그 현장을 복음화시킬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지금요, 우리는요, 성령 충만 아니면 권능이 안 나타나지 않습니까? 권능이 나타나야 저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집중기도합니다. 집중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집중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요, 우리는 경제를 회복하고 빛의 경제를 만들어서 정말 현장을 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우리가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고 그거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겁니다. 전도자의 삶, 성공된 삶, 지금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그 일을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말씀 따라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정말 저희들 개개인에게 주시는 참된 은혜를 받아 누리기 원하며 정말 하나님만 높이며 하나님만 증거하는 귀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전도자의 인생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